오늘은 제가 진천 백곡저수지에 와서 낚시를 해볼 겁니다. 네, 저쪽 포인트가 없어졌어요. 네.
음.
그래갖고 여기로 왔는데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불어갖고 배스랑 블루길만 나왔는데 나 지금은 또 다른 어종이 나올 수도 있어요.
한번 해볼까요?
네.
네. 화이팅!
화이팅! 멋지게 한번 더 던져드리겠습니다. 뭔가
오! 바로!
바로
<laughs> 뭐지?
블루길.
블루길.
바로 커.
바로 잡혔네?
바로 커.
보자, 진아야. 어, 봅시다. 이게 뭐죠?
블루길이네.
어, 넣자마자 잡혔네? 블루길 크다, 진아야. 어, 블루길.
잘, 잘 못하는데 잘하네.
여기다 넣으면 돼. 오케이, 잘했습니다. 왔어? 오, 블루길이 다 사이즈가 좋네. <laughs> 오케이.
삼 차 입질. 치지 마, 치지 마.
어, 블루길이 다 통통이 살이 올랐다, 야. 오, 바늘 잘 빼네.
들어가.
잘했어.
쟤를 또 들어갔어. 오, 쌍거리다!
<laughs> 쌍거리. 이야, 봐봐. 이야, 블루길 쌍거리.
저 여기에, 저 멀리 던져갖고, 입질 하나 와서 기다렸더니 또 세게 팍 와서 땡겼더니, 땡겼더니 여기까지 왔어요.
어, 어, 어.
그래서 또 내려가더라고요.
어.
펄쩍 뛰어서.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쌍거리였어요.
이야, 쌍거리.
처음 해봐요, 저 쌍거리.
좋습니다.
네. 우, 우, 좋다. 좋아, 좋아. 쌍거리 부탁해요. <laughs> 어디 갔는가?
잘 빼네.
네? 땡기니까 빠지네. 바로 잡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보시면 바로 이렇게.
오, 진짜 바로 잡네.